안녕하세요. 오뚜기 아줌마입니다. 오늘 구독자님들하고 뼈다구 해장국 해서 먹기로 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홍천 개아리에 지금 왔어요. 왔는데 비가 와요 지금. 그래서 이것부터 좀 치고 구독자님 한 분께서 또 오신다고 해갖고 승민 씨라고 다리를 수술했는데 목발 짚고 오신대요. 그래서 너무 고맙고 <laughs> 그럽니다. 아까 출발했다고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시면 같이 재밌게 맛있는 거 해서 먹고 놀아야죠. <laughs> 집에서 다 핏물 빼고 다 해가지고 지금 와서 여기서 다시 이제 <laughs> 끓이고 있어요. 아, 비까지 와가지고 왜 주말마다 이렇게 비가 온지 모르겠네요. 아, 밥을 일단은 먼저 해야 쓰겠어요. 짱아님도 오시고 해가지고. 들깨가루를, 저는 들깨가루를 많이 넣어요. 고춧가루를 저는 혹시 이 물로 다대기를 만들거든요. 뭐이든 간에 그 물로 다대기를 만들면 맛있어요, 음식이. 맹물로 다대기 만드는 것보다.
이게 다대기를 지금 1시간 전에 해놔서 고춧가루 냄새가 안 나요, 지금. 마늘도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저는 뭐이든가 양념을 많이 넣어요.
아유, 실체네.
그다음에 시래기도 여기가 물이 없다고 해서 시래기도 집에서 전부 다 해가지고 다 썰어왔어요.
그래도 여기는 왜 해서 그런지 시간도 굉장히
마늘이 어제 저녁에 막 이것저것 막 준비하다가 믹서기에다 갈았는데 고기 안 갈아졌어요.
아우, 저 밑으로 마치 마시고 수급하고 거기 가는데.
<laughs> 녹말가루를 좀 넣어줄게요. 이게 감자 전분이에요. 감자 전분을 조금 그리고 파도 집에서 그냥 다 식혀갖고 썰어왔어요. 파를 많이 넣어야가. 깻잎도 집에서 다 식혀갖고 깻잎이 많이 들어가야 또 맛있어요. <laughs> 아우, 아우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요. 뼈다귀에다 <laughs> 이게 쑥갓 집에서 뜯어왔어요. 쑥갓을 묻혀서 소금 좀 넣고 시골이니까 이런 건 집에 밭에가 많이 있으니까 그냥 뜯어갖고 살짝 데쳐갖고 왔어요. 여기가 물이 없어서.
너무 맛있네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오. 아니, 집에서도 이렇게 해서 먹는데 <laughs> 이런 맛이 안 나요. <laughs> 집에서는. 근데 나와서 하니까 다 맛있어요. 쑥과 향이 확 나가지고 되게 맛있네요. 뭐가?
야, 저 밥, 나 이 밥 먹고 싶어. 이거 궁금하다. 이거 2인용인가 그러죠?
아니요, 5인용이요.
어? 이게? 이 조그만 게?
예. 자, 이렇게 오늘 다 모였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자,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밥을 먹고, 이것도 이제 뚜껑도 밥도 이렇게 하고, 오, 이렇게 해오셨어요.
네, 네, 네. 순이.
순이 씨가요. <laughs>
이것도.
이것은 짱아님이 이거 붙여 오신 거예요.
<laughs> 나 반찬 저거 있는.
이건 순이가 해왔어요.
순이가 이것도 해왔어요.
직접. 와.
순이님이. 이렇게 너무 많이, 아우, 너무 많다.
이렇게 혼자 다니는 것보다 같이 어울려 다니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, 나는.
그럼.
그럼요.
응.
그리고 지금 이것은 지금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이제 떠서.
야, 김치가 3종이야, 세상에.
그게 뭐예요? 해장국? 뼈해장국,
김치가 대박이에요.
예, 뼈 해장국이에요.
너무하네요, 세상에.
나 술 가져와야 되는데.
술, 아, 저 냉장고 안에 있어요, 술.
저 냉장고, 여기 냉장고 안에 있어.
우리 거 있어.
아우, 추워.
추워? 아우, 나 미치겠다 진짜.
춥다니까?
아, 근데 이거 꺼냈어.
조심하세요. <laughs>
아, 저렇게 하면 되나 봐. 저기다. 편하겠다.
아, 맞아요. 이거 조명으로도 쓸 수 있고 이게 크레모어 미니를 제가 저번에 우중 처박하다 하나 망가져서 또 새로 샀는데 이렇게 촬영하면 아, 네.
네. 아니, 저 이거.
이렇게 하면 촬영할 때 좀 많은 아, 그래요?
가스가 이제 다 된 거야, 지금. 아, 오늘 너무 즐거웠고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따 이제 저녁에 이제 모닥불, 어? 불멍 해야지. 자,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 저 이제 고구마 구워서 먹고 닭꼬치 해서 먹고 저녁에 소고기를 구워서 먹으려고 했는데 다 <laughs> 배가 불러가지고 지금 못 먹고 있어요.
정말 아름다워. 이게 둘이 같이 자잖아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각방 쓰게 됐어. 그때 안방에서 거실에서 내가 지금 쓰는 방까지는 한 방을 거쳐가야 돼.
끝방. 중간에 엄마 방 있으니까.
그 불을 다 끄고 나서 여보 자 그러고 하고 나는 혼자 이렇게 몇 발자국 안 돼요. 거기 가는 데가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.
편한데? 왜? 떠 먹으면 맛있겠죠.
회 먹으세요.
회 말고요. 회를 먹자. 회는 제가 좋아하니까 회는 좋죠. 저는 회 엄청 좋아 저기거든요. 근데 우리 저기지 그 전류포 같은 데 가면 숭어, 저는 숭어가 제일 맛있어요. 김포에서 그게 입에 배서 그러나 엄청.
오늘 아침 일어나서 승수 씨는 어제 저녁에 가셨어요. 어제 가시고 아침에 이제 오이 무쳐가지고 어제 뼈 그 해장국이 좀 남았어요. 그래서 그거에다가 아침에 오이만 무쳐서 그냥 밥을 먹으려고요. 깨하고 마늘하고 고춧가루. 그리고 고추장.
참기름. 이렇게 양념을 먼저 좀 해서 놔두고 오이 썰어서 무치면 돼요. 오이가 너무 크면은 반으로 썰어가지고 김치하고 식구가 많으니까 지금 파김치하고 이거 오이 하나만 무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려울 것은 없는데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네, 맛있게 드세요. 아침을 이렇게 먹습니다. <laughs> 그냥 누룽지 끓여서 또 이렇게 먹을 거고. 아, 너무 좋네요. 오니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밥 한 끼 이렇게 먹고. 1박 2일로 너무 재밌게 잘 놀고.